6학년 1학기 비와 비율 보충학습 자료 다섯 번째입니다. 이번에는 백분율이 사용되는 경우를 좀 알아볼 건데요. 첫 번째는 전체와 부분의 비율을 알고 싶을 때 물론 일반 비율도 있지만 그거보다는 조금 더 직관적으로 얼마 정도 되지라고 하는 크기를 조금 더 명확하게 알기 위해서 백분율을 사용합니다. 우리가 이렇게 옛날에 소수 배웠잖아요. 이거 100이라고 치면 한눈에 얼마만큼인지 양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그래서 100을 사용합니다. 예를 들면 우진의 반 학생들이 25명인데 17명이 학교 달리기 대회에 참가했어요. 그럼 중요한 거 찾았다 정보. 자, 그러면 문제를 묻기 전에 어떤 게 더 주인공 중요할까요? 25명이 중요할까요? 17명이 중요할까요? 그렇죠? 17명이 참가했대라는 게 중요하겠죠. 그래서 읽기도 전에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이건 비를 나타낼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서진이네 반의 마라톤 참여율은 얼마, 몇 퍼센트일까요? 이렇게 묻기도 하고요. 전체 반 학생에 대한 참여한 학생 수의 비율을 해보세요 라고도 하고요. 이렇게 서진이네 반의 마라톤 참여율은 얼마인가요? 이렇게도 나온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참여율이 뭐냐면 전체 학생 중에 참여한 학생 수 또는 전체 학생 수에 대한 참여한 학생 수 이렇게 나타낼 수 있어요. 자, 분수로 못 나타나겠어요 라고 하면 맞다, 얘가 나눗셈으로 한 거지, 나눗셈으로 비교하기 위해서 나타낸 거지 라고 이렇게 생각하면 나눗셈으로 보이죠. 그러면 1단원처럼 분수 나눗셈처럼 25분의 17 곱하기 100, 비율에다가 100을 곱하면 쉽게 똑같이 구할 수 있더라 라고 했어요. 약분 4 그러면 68, 68%입니다. 두 번째는 선거 투표한 거 전체 분의 부분을 또 알기 위한 건데 이걸 득표율이라고도 해요. 이건 좀 자주 쓰이기 때문에 한번 넣어봤어요. 자, 영수와 철수는 도대체 얼마 정도 했을까라고 해서 265, 230이면 265가 많긴 하는데 한 몇 퍼센트일까? 얼마나 많이 했을까라고 하는 건 100으로 하면 훨씬 더 쉬워요. 그래서 전체 여기 있죠? 전체 투표한 학생 수에 대한 있네요. 당연하겠죠. 이걸 먼저 나타내면 중요한 건 영수가 득표한 게 중요해요. 그래서 500 이런 거죠. 자, 이걸 나눗셈이라고 생각하면 500분의 265 얘가 주인공이에요. 곱하기 100 하면 약분 5 하면 5, 5, 25, 5, 3, 15. 그래서 53% 철수야, 너는 난 230이지. 전체 500명 중에. 그러면 500분의 230 곱하기 100 하니까 약분하면 5, 5, 4, 20, 5, 6, 30, 46, 46%. 무효표도 있네요. 무효표도 알아보면 자, 5표야. 전체 500표 중에. 그러면 얼마일까라는 거죠. 나누기로 생각하면 분수로 비율 나타내기 편해. 500분의 5 곱하기 100. 7, 5. 뭐죠? 5, 1은 5. 1% 맞나요? 한번 해볼게요. 득표율 53%. 와, 반절이 넘었구나. 46%. 그러면 99%. 1%는 100명 중에 1명 정도는, 그쵸? 1명 정도는 모르겠어요 라고 표시를 했어요. 또는 잘못 표시를 했거나 이런 거죠. 자, 그 다음 우리가 또 두 번째는 어떨 때 백분율이 사용되냐면 비율처럼 비교하고 싶을 때 사용을 해요. 그래서 영화, 좌석 예매율 이런 말 많이 쓰거든요. 예를 들면 우주여행의 전체가 200명인데 예매된 건 150이야. 생각해 볼래요? 이거 우주여행이에요. 우주여행. 문제를 보지 않아도 뭐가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죠. 예매한 게 중요하죠. 그래서 150대 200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좌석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얼마나 봤어? 얼마나 보려고 그래? 라는 거죠. 그래서 200분의 150. B를 먼저 생각해야 돼요. 자, 약분하면 2, 자, 2, 7에 14, 2, 50, 75, 75%. 자, 우주여행 말고 사막여행은요. 잠깐만, 뭐가 중요하겠어요? 그쵸. 누가 얼만큼 본대? 라는 게 중요하겠죠. 얘가 주인공. 그래서 분수로, 비율로 나타나면 56대 전체가 80. 그래서 나눗셈으로 생각하면 80분의 56 곱하기 100. 자, 이렇게 보면 5, 2, 20으로 해야겠네요. 20, 5번, 22 4번, 4, 1은 4, 4, 46. 맞나요? 150, 56, 5, 6. 해볼게요. 아, 이게 뭐죠? 2, 20으로 하면 5번, 20으로 하면 4번, 44, 4, 1은 4, 4, 46, 14 곱하기 5는 70. 그래서 70%.
그러면 우주여행은 100이라고 치면 75가 꽉 찼고요. 사막여행은 100이라고 하면 70이 꽉 찼어요. 그럼 어디가 훨씬 더 예매율이 높을까요? 그렇죠. 우주여행이 여기가 75%, 70. 얘가 훨씬 더 꽉 찼네요. 라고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마지막 문제를 보면, 마지막 문제는 마라톤 대회에 참가했는데 300명 중에 270. 아, 알겠다. 전체가 중요하지 않아 라고 하면 270대 300을 먼저 딱 떠올려야 돼요. 그 다음에 바다초등학교는 250명 중에 210. 알았다. 참여한 사람이 중요하지 전체보다. 이렇게 하면 돼요. 그래서 비율을 해볼까요? 그러면 300분의 270 곱하기 100. 전체 250명 중에 210 곱하기 100 해볼까요? 자, 3, 3, 9, 27. 우와, 90%. 자, 여기는 25로 하면 4번, 25로 하면 10번. 자, 또 2단으로, 5단으로 하면 5, 20, 5, 4, 20, 5, 20 이렇게 해서 또 나누면 약분을 계속해요. 1은 2, 21 곱하기 4는 얼마예요? 자, 210, 250. 자, 21 곱하기 4는 84, 그쵸? 1은 2, 1은 4. 84%. 그러면 어느 초등학교가 훨씬 더 많이 참여했을까요? 이거는 100 중에 90만큼 참여하고 이거는 100 중에 84만큼 참여했어요. 그러면 여기 있는 햇살초등학교가 훨씬 많네 라고 해서 이렇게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를 보더라도 이제 자세히 안 읽고도 전체가 몇 명 중에 몇 명이 돼 라고 하면 주인공은 그렇지, 이걸 알고 싶은 거구나 라고 해서 부분이 주인공임을 비교하는 양임을 알고 백분율로 구해서 비교해보자. 100이라고 칠 때 90, 100이라고 칠 때 84 라고 해서 비교할 때 사용하는 것입니다. 비슷한 문제를 또 연습해봐도 됩니다.